물고기가 물 떠나면 죽듯이, 나무가 뿌리 뽑히면 죽듯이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은 그 영이 죽었다. 그래서 멸망 상태에 있다. 그 영이 사단의 영을 받은 상태이다. 저주받은 영혼이다. 그래서 자연히 우상숭배, 제사, 부적, 굿, 점, 미신, 잡신, 종교 등으로 고난받다가 현실적으로 실패를 하고 세상을 떠나간다. 삼, 사대까지 망한다. 정신적인 병, 악신 들린 병, 이름 모를 병으로 육신이 시달린다. 그리고 지옥으로 가게 된다. 그래서 구원할 자는 단 한 분뿐이다. 이 사단의 권세를 이길 권세를 가진 분이어야 한다. 반드시 인간의 몸을 입어야 한다. 그러나 죄가 없어야 한다. 아담의 후손이 아니어야 한다. 죄의 대가로 죄 없는 몸이 죽어야 한다. 하나님이란 증거로 반드시 부활해야 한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나님과 같은 분이신 예수만이 사단의 권세를 멸할 수 있고 인간을 구원해 낼 수 있다. 지금 예수님을 당신의 그리스도로 믿고 영원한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